자식에게 다 바쳤는데 내 마음은 왜 쓸쓸할까? 처음엔 웃는 얼굴이었습니다. 자식이 좋아하니 내 마음도 따뜻했죠. 집도 땅도 가진 건 모두 한치 망설임 없이 내어주었습니다. 그런데 시간이 흐를수록 어느 날 문득 나는 그들의 삶에서 뒷전이 되었더군요. 연락도 뜸하고 마주 앉아 눈 맞추는 시간도 줄었습니다. 그제서야 마음속에서 이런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죠. 내가 뭐가 부족해서 왜 나는 남겨졌을까? 하지만 부처님 말씀처럼 모든 집착은 괴로움의 씨앗입니다. 주는 것은 사랑이지만 기대하는 마음이 개입되는 순간 그건 거래가 되지요. 자식에게 전해줘야 할 마지막 한 가지는 무언가를 바라지 않는 그 빈자리입니다. 그 자리를 본다면 그들도 언젠가 고개를 숙이고 말 겁니다. 당신의 등 뒤에 오래전부터 피어난 연꽃처럼요.